안녕하십니까, 주식성공티비의 강한 주식입니다. 오늘 시장 흐름들이 장 초반에 상승세를 지켜내지 못하고 조금씩 밀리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대성창투도 오늘 장중에 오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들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아남전자 역시 어, 장중에 상당폭 상승 흐름들 나왔죠. 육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오면서 뭐 흐름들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도 두 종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설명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키오스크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백조 정도의 시장으로 어, 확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여기에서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 종목은 비대면 진료 최대 수혜주입니다. 아, 이상하게도 최근 들어서 시장 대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구월 달에 초대형 호재가 임박한 종목이니까 이 종목도 여러분들 관심권에 두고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 흐름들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어, 지금 뭐 지난주에 제가 차트 흐름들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번 주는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베팅 나가실 때도 짧게 짧게 배트를 잡으시고 수익 줄 때 챙기는 어, 그런 전략도 괜찮죠. 핵심 기계 수주라든지 뭐 여러 가지 월요일 화요일 날 나오는 지표는 큰 영향은 없을 텐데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칠월 십삼일 어, 수요일 날 밤에 어, 발표가 되는 유월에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가 임박해 있습니다. 지난달보다 예상치는 더 올라갔어요. 하지만 곡물 가격이 내려가고 유가도 주춤하고 있죠. 그리고 미국에서 가솔린 가격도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씨피아이가 팔 점 팔 퍼센트 이하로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시장 반등 흐름들 조금 더 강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체크하셔야 될 게 십사일 목요일 날 한국 금통위에서 금리 결정이 있죠. 어, 빅스텝으로 갈 것이냐, 요것이 이제 초미의 관심사가 될 것인데, 어, 요런 것들은 있다고 하더라도 어, 환율이 지금 천삼백 원 계속 넘어가는데 이런 환율의 상승 속도는 좀 잡아줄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십오일 날까지 중요한 지표 하나 있죠. 미시간대 소비자 신뢰지수가 발표가 되는데요. 소비자 신뢰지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소비자들의 심리를 나타내는 것인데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더 심해질 거다라고 하면 미리 물건을 사서 쟁여놓는 흐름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향후 인플레이션을 판단하는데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척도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예상치는 조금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데 요렇게 중요한 지표들이 발표가 되면서 변동성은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흐름에 연동되는 종목들이 아니라 개별주, 개별적인 이슈를 가지고 움직이는 종목들 중심으로 여러분들 이번 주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설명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제가 키오스크 관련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무인 단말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다들 사용하신 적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어, 음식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백화점 가서도 키오스크는 굉장히 많이 설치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에서 최대 사십조 원 정도 시장인데, 이게 세계 키오스크 시장 규모가 이천삼십이 년에는 얼마? 백일조 원대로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키오스크 관련 특허 출원은 대기업들이 아니라 중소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우리가 작은 종목들이 상당히 선전하고 있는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쓰이는 곳은 뭐 은행, 입출금 계좌 개설, 뭐 금융상품 안내 이런 것들도 말, 많고요. 그리고 영화관에서 티켓 발매라든지 식당, 카페에서 주문 결제 대기 예약 굉장히 쓰이는 곳이 많죠. 그래서 이 키오스크 시장은 앞으로 더 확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최저임금 인상이 예정이 되어 있죠. 최저임금 먼저 보시면은요, 연평균 오 퍼센트 정도씩 인상이 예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사람을 쓰는 대신 어, 추가 비용이 잘 들지 않는 키오스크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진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국내 편의점 무인 점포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시 무인형, 하이브리드형 요렇게 무인 점포가 생기고 있는데, 무인 점포는 전부 다 키오스크로 어, 운영이 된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무인 편의점 시장 규모도요, 지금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칠 년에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키오스크, 키오스크 시장 규모도 계속해서 성장 흐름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첫 번째 종목은 씨아이테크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씨아이테크. 그래서 어, 씨아이테크는 실적들이 작년까지는 좋지 않았다가 본격적으로 turnaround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어, 주요 제품은 이런 겁니다. 오투오라 그래서 order to order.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 국내 최초로 어, 국내 대학교의 재증명, 증명서 발급 키오스크를 시작으로 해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어, 키오스크에만 한 우물을 팠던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범용 키오스크를 제작해서 어, 천오백여 대를 운영 중에 있다. 상당히 규모가 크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에요. 오투오 어, 키오스크는 이렇게 비슷한 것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 키오스크를 만드는 어, 업체들이 앞으로의 성장 흐름들은 더 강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한번 우리가 흐름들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 보시면은 요런 흐름들, 아주 특징적인 움직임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도요, 한 차례 급등이 나왔었죠. 이천이십일 년 급등 나왔을 때도 보면은 바닥권에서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톡톡톡 치는 물량들 들어옵니다. 아, 요렇게 매집 물량들 들어오면서 긴 박스권을 만들어 놨고요. 이 구간에서 매집이 끝난 다음에 어떻게 되죠? 곧바로 돌파 흐름들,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서 급등, 그 다음에 잠깐 눌림목 주고 다시 쌍봉 흐름들 보여주면서 아주 전형적인 세력주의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그러면 지금 흐름들도 한번 보자고요. 완전히 바닥권까지 내려갔는데 여기에서 물량 들어오면서 한 차례 급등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한번 해먹었죠. 뭐 해먹었다는 표현이 좀 그런데 어, 단기간에 천 원대 언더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천칠백 원대 거의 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고 다시 물량을 쏟으면서 내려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보통 육 개월 정도는 쉬어야 되는데요. 희한하게도 지금 바닥권에서 뭐 들어온다? 또다시 매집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매집 규모는 점점 커지고 있는 상태고요. 천이백만 주까지 터뜨리면서 장대 양봉 그리고 상한가 근처까지 붙였다가 다시 내려오는데 저점이 어떻게 되죠? 저점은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누군가는 계속 매집을 해주고 있는 상태고요. 작년에 나왔던 급등과 비슷하게 지금 박스권 흐름들 만들어 놓고 박스권 아, 하단이 점점 올라가면서 어, 지금 중심선 근처에서 눌림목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씨아이테크는 어, 시가총액이 한 오백억 정도밖에 되지 않는 작은 종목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한번 급등을 시키기 굉장히 좋은 뉴스고 어, 재료고 그 다음에 좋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단타 보시는 분들은 박스권에서 중심부까지 매수를 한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 전략을 보시면 여기입니다. 천이백 원대 초반까지는 매수. 그래서 최종 손절은 어디? 아, 여기입니다. 박스권 하단 천오십 원 이탈하면 손절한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올라갈 때 매수할 필요 없습니다. 박스권에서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차례 올려놓고 쭉쭉쭉 밑으로 내리는 흐름들이 잘 나오기 때문에 천이백오십, 천이백 원대 근처 어, 이백이십사 일선까지는 계속 분할 매수를 통해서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단타 보시는 분들은 뭐 상한가 내지는 준상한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육백 원 보시면 되겠죠. 여기에서 물량 맞고 내려왔고요. 쌍봉 흐름들 나오고 쭉 밀렸는데 요게도 매물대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천육백 원 근처 갈 동안 분할 매도를 통해서 한번 어, 수익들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급등하면은 뭐 상당히 어, 강하게 급등하는 모습들 보여줍니다. 여기에서도 구백 원부터 천칠백 원, 여기에서도 구백 원대부터 시작해서 이천 원 근처까지 갔으니까 뭐 백 퍼센트 상승도 어, 종종 나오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단타 말고 조금 내가 끌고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천육백 원에서 천육백오십 원 여기에서는 절반 정도 수익 실현하시고요. 나머지는 천구백 원 정도까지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씨아이테크 관심을 한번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일단 뭐 비대면 진료 관련해서도 지금 재료가 있는 상태고요. 당뇨 관련해서도 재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구월 달에 굉장히 큰 재료가 나올 가능성들이 있어 보여서 설명을 좀 드리는 것인데요. 자, 요거는 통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 당뇨 인구에 대한 자료인데요. 당뇨 인구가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는 오억 삼천만 명 정도, 굉장히 많죠. 그런데 이천사십오 년까지 가면 칠억 팔천만 명까지 당뇨 인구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 요런 자료가 되겠죠. 그래서 한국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의 혈당계에 대한 수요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혈당계에서도 뭐가 이제 앞으로 중요하냐면요, 요게 중요합니다. 씨지엠이라고 그래서요, 연속 어, 혈당계, 연속 측정 혈당계 혹은 지속혈당 모니터링을 하는 요런 어, 그 제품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수요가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어, 특히 영국에서는요, 모든 일형 당뇨 환자에 대해서 씨지엠 사용이 권고가 됐습니다. 영국뿐 아니라 이런 것들은 유로, 어, 유로존 그리고 우리나라까지도 아마 지속적으로 어, 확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혈당계를 좀 봐야 되겠습니다. 혈당계에서 우리나라 시장 점유율 일 위가 어디죠? 바로 아이센스가 되겠습니다. 시장 점유율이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요. 어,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지금 실적들은 계속해서 증가 중에 있습니다. 매출이 어, 이천십칠 년 천오백억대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늘었죠. 이천이십일 년까지 늘어나면서 영업이익도 꾸준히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죠. 아, 그런데 제가 이제 구월 달에 호재가 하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아이센스가 지금 어, 일반 혈당계 말고 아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연속 혈당 측정기, 요 씨지엠 관련해서 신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씨지엠이라는 것은 우리가 손가락을 찔러서 피를 내가지고 어, 혈당을 측정을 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팔찌나 아니면 패치처럼 일주일 정도 붙이고 있으면 혈당 수치가 아이티 기기와 연동돼서 자동으로 관리할 수 있는 의료용품인 거죠. 그래서 혈당은 어, 한 어떤 시점에서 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루 종일 혈당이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해서 어, 추적 모니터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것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아직 어, 아이센스를 비롯해서 다른 종목들도 연구 단계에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냐면 아이센스 씨지엠이 어디 유월 기준으로 해서 한국, 독일, 뉴질랜드에서 인허가를 위한 확증 임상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확증 임상이 어, 통과가 되면은 제품 판매 허가가 나오는 직전 단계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 씨지엠 관련해서 제품 판매 허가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일단 매출액 오천억 정도 예상을 하고, 이 중에 씨지엠 매출이 천억 정도를 달성한다라고 한다면 이 씨지엠 사업 가치는 얼마? 무려 일조 수준까지 올라갈 가능성들이 있다라고 이제 평가가 좀 나오고 있는 상태죠. 자, 그래서 국산화는 과연 언제, 한국 시장에서 언제 풀리는 것이냐. 그래서 남학현 아이센스 대표가 구월입니다. 구월 정도에 확증 임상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하죠. 그러면 이게 내년 상반기 중으로 출시가 될 수 있을 텐데, 그거보다 구월 달에 만약에 확증 임상이 통과됐다라고 하면 어, 주가는 날아갈 가능성들도 굉장히 많아 보인다는 겁니다. 자, 그럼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센스는 제가 오월 달에도 한번 말씀을 좀 드렸었던 종목이죠. 최근 들어서 이런 흐름들이 조금 이례적이라는 거죠. 요 어, 거래량들, 특히 바닥권에서 어, 지금 거래량 한번 들어왔다가 완전히 무너졌거든요. 지수 빠지면서 급락 흐름들 나왔는데 역헤드앤숄더 만들었고요. 여기에서 들어오면서 이전 주가 레벨까지 한 방에 올렸습니다. 이런 흐름들이 아마 구월 달에 뭔가 좋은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미리 선취하는 물량, 또 아니면 주가를 어느 정도 관리하는 물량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자, 차트 흐름들 보시면은 어, 상승 추세대 이렇게 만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 무너졌었죠. 그것도 갭으로 무너뜨렸습니다. 그런데 어, 역헤드앤숄더 만들고 상승 추세대로 다시 복귀를 시켜놨죠. 이렇게 복귀시키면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열려있는 곳은 어딥니까? 요 추세대 상단 삼만 오천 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 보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보시는데, 우리가 보는 것은 뭐다? 어, 연속 혈당 측정기 씨지엠의 판매를 통해서 완전히 날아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중장기 보시는 분들은 삼만 팔천오백 원 아니면 삼만 구천 원 근처 여기 가서 또 일부 물량 차익 실현 돌파하게 되면 끌고 가시는 전략으로서 아이센스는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성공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 어플 운영 중에 있습니다. 누구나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글로벌 매크로 시황, 또 밤사이에 나온 이슈 브리핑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요. 무료 추천 종목도 있습니다. 자, 단기로 승부 볼 수 있는 종목, 스스로 종목 그리고 이슈를 뽑지 못하는 분들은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테마주 어, 지금 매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테마주 일정, 증시 일정도 매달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일정주 매매하신 분들은 큰 도움이 되실 것인데요. 자, 일단 어플을 다운받는 방법은 주식성공티비의 영상과 아, 설명의 첫 댓글 어, 요런 데다가 제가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클릭하면 누구나 무료로 다운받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장 흐름들 어, 저, 괜찮아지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우리가 풀베팅 들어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구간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오늘 설명드린 종목들 중심으로 음, 단기 매매 하시다가 제가 사인을 드리면 그때부터 신나게 풀베팅 매매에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